김동훈 원장님, 상과염이라는 게 어떤 병인가요?
상과염은 이제 팔꿈치에 오는 병이고요. 이 과도한 운동이나 일을 하면서 팔꿈치에 무리가 가서 팔꿈치 이제 뼈에 붙어 있는 인대에 파열이 약간씩 생기고 이게 염증이 생기면서 통증이 생기는 병입니다.
팔꿈치 통증의 가장 큰 원인인 상과염. 팔꿈치에 붙어있는 힘줄에 염증과 미세한 파열이 발생해 통증이 나타나는 질환인데요. 팔꿈치 바깥쪽에 통증이 발생하는 외측 상과염, 팔꿈치 안쪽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내측 상과염이 있습니다.
팔꿈치 보면 바깥쪽 안쪽이 있는데 바깥쪽을 외상과염이라고 하고 안쪽에 생기는 병을 내상과염이라고 하고요. 보통 이제 골프 많이 치시는 분들이 아픈 쪽이 안쪽이라서 골프 엘보라고 안쪽을 그러고요. 바깥쪽은 이제 테니스 치시는 분이 많이 온다고 테니스 엘보라고 부르죠.
테니스 엘보.
골프 엘보, 테니스 엘보 그 이름이 참 재밌는데 그러면 뭐 골프 선수들이랑 뭐 테니스 선수들이 잘 걸리는 병인가요?
예, 그 골프나 테니스 선수들이 그냥 만성적으로 달고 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뭐 운동 선수들만 오는 게 아니라 뭐 팔목을 많이 쓰시는 그 팔꿈치 많이 쓰시는 분들이 누구한테나 발병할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그러면 제가 알아요. 저도 이 병 갖고 있어요. 제가 골프를 좀 치잖아요. 김지선 씨하고 같이 쳤거든요, 처음에. 근데 여기가 뒤가 여기 오는 거, 안쪽이. 그러니까 이게 골프 거리에서 오는 거지, 엘보병. 엘보라고 그랬으면 제가 바로 알죠.
결국에는 그 오늘의 주제도 그 병이 있는 거네요.
있어요.
네요, 진짜로.
그 증상이 어때요, 근데 선생님?
네, 말씀하신 골프 엘보는 안쪽에 오는 내측 상과염인데 시작이 이쪽이고 안쪽으로 타고 나가기도 하고요. 뭐 뼈 있는 부위 만지면 아프기도 하고요. 그리고 외측은 반대로 바깥쪽에 누르면 아프고 드는 게 힘들고 심하면 이제 물건 잡고 이렇게 할 때 힘이 빠지기도 하고요. 골프채 잡기도 힘들고 밥 먹기도 힘든 경우도 많이 있고요.